네, 안녕하세요. 허용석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성광 목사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임엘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성훈 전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두영 전도사입니다.
주님께
택하심을 받은
청년 청소년들과의
약속!
할렐루야, 복음과 기도의 증인 최두영 전도사입니다. 돌아오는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 하기오스 찬양팀의 뜨거운 찬양과 또 나는 증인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주택청약티비에서 그 두 번째 집회가 시작되어집니다. 어느 때보다도 개인의 경건이 요구되어지는 이 비상한 시기에 오직 주님을 사랑함과 하나님 경외함을 가지시고 우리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 곧 오십니다. 주님이 하십니다.